그래도 그런 게 어딨어. 일한 만큼 가져는 가야지. 제가 그런 푼돈에 연연하는 사람인 줄 아세요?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그동안에 형님이 이것저것 도와주니까 어쩔 수 없이 했지만 솔직히 형님 가게에서 일할 때 저 너무 쪽팔렸었어요. 그런 허름한 가게에서 일할 저 아닌데. 암튼 그동안 고마웠어요. 그런데 동서, 사람이 좀 그렇다. 지금 동서의 말투가 굉장히 거슬리네. 그래요? 저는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거 전혀 아닌데 형님한테 그렇게 들리신다면 어쩔 수 없죠. 그런데 저도 사실 형님한테 감정 좋지 않아요. 물론 제가 사업 망해서 그이 힘들게 하긴 했지만 그동안 형님은 얼마나 저한테 뭐라고 했었어요? 저만 잘못인 것 마냥. 부분의 일심동체예요. 제 잘못은 그의 잘못이나 다름없다고요. 형님이 제 입장이라면 기분 좋았겠어요? 저 그동안 그냥 참아준 거예요. 그런데 이젠 더 이상 형님 눈치 안 보면서 일해도 되니까 너무 좋네요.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형님, 장사 잘하세요. 잘 되길 바랄게요. 동서, 지금 뭐 하는 거야? 내 얼굴 다신 볼 일 없을 것 같은 거야? 아무리 그래도 내가 동서한테 형님이고 형님에 앞서 동서보다 나이 대여섯 살 많은 사람인데 너무 예의 없는 거 아니니? 고마운 마음이 있다는 거야? 아니면 기분 나쁜 마음이 있다는 거야? 한 가지 노선만 하지 그래? 형님, 아 정말 왜 그러세요? 저희 이제 가게 냈다고요. 그리고 그 가게 장사 잘 되는 프랜차이즈예요. 이젠 저희가 돈 쓸어 담을 일만 남았다고요. 제가 언제까지 형님한테 살살 기어야 해요? 형님이 저보다 나이 분명히 많지만 저도 어리지 않아요. 그동안에 살 방법이 없어서 형님한테 붙어 있었던 거지. 사실 이제는 먹고 살 때 생겼는데 형님한테 아부할 필요 없는 거잖아요. 암튼 저희 지켜봐 주세요. 어떻게 저희가 일어나는지. 보란 듯이 형님보다 더 잘 살 거니까 한번 보시라고요. 그럼 장사 잘하세요, 형님. 시동생 부부 형편 어려워져서 전전긍긍하길래 동서를 제 가게에 알바로 채용을 했습니다. 알바 필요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일하며 정신 없으면 나쁠 생각 안 날까 싶어 그리했어요. 시동생 부부는 제게는 짐이었습니다. 커줘도 퍼줘도 항상 제자리인. 둘 다 능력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배울 만큼 배웠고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그럼 왜 그렇게 어렵냐? 사람들이 간절함이 없습니다. 뭔가 내 힘으로 이뤄보겠다는 그 간절함과 절박함이 없어요.
동서의 마음 씀씀이 익힌 알고 있었습니다. 이 나이에 그 정도 몰라봤겠습니까? 앞에서 행동과 뒤에 가서 행동 다른 사람이라는 거 알고 있었죠. 그리고 도와줘도 고마운 마음 그 순간뿐이라는 사람이라는 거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거 하나하나 따져 뭐 하겠습니까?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지 못하는 동서에게 너는 이런 사람이야. 백날 이야기해봤자 잔소리로밖에 더 들리겠습니까? 그런데 결국엔 연로하신 시어머니 호주머니를 털었다고 하네요. 시어머니 돈이니 그분께서 알아서 하시는 거겠죠. 그런데 제가 아는 바하고는 좀 다르긴 하네요. 이렇든 저렇든 저는 두렵습니다. 몇 달 지나서 형님 하고 저를 부르면서 동서가 다시 나타날까 봐서요. 다음날 나와 동서. 형님, 어젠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어, 동서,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그냥 너무 죄송해서요. 제가 형님한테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제가 미쳤었나 봐요. 너무 면목 없어요, 형님. 너무너무 죄송해요. 갑자기 왜 그래? 어제랑 너무 다르니까 사람 적응 안 된다. 아니, 형님, 어머님이 안 해주신대요. 저희 도와주는 거 지쳤다고 어머니 그만 끌고 들어가라고 하셨대요. 그 애는 그거 진작에 알고 있었는데 어제서야 저한테 그리 말을 한 거고요. 아, 정말 그 애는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어요. 왜 저한테 말을 안 하는 건지. 아, 저 너무 힘들어요. 동서, 그래? 어제 동서 이야기 듣고 내가 아는 바하고는 좀 달라서 어머니가 나를 속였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어머니가 이번에 나한테 제대로 말씀하신 거였네. 네? 형님은 알고 계셨던 거예요? 어머니가 돈 안 해주기로 한 거? 아, 그런데 어떻게 저한테 한마디 말도 없을 수가 있어요. 동서 말했어? 동서 어제 나한테 그러지 않았나? 나 모르게 가게 낸 거였다고? 동서도 나 모르게 하는데 나라고 동서 모르게 하라는 법 없잖아. 안 그래, 동서? 형님, 죄송해요. 제 생각이 너무 짧았어요. 정말 다시는 안 그럴게요. 정말 너무 죄송해요. 화나셨다면 마음 풀어주세요. 제 진심 아시잖아요, 형님. 네? 동서, 나는 동서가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 하는 일마다 승승장구했으면 좋겠다고. 나보다 더 잘 살았으면 좋겠고, 나한테 아쉬운 소리 안 했으면 좋겠어. 내 앞에서 떵떵거렸으면 좋겠다고. 이건 진심이야. 저희도 알아요. 형님이 저희 걱정 많이 해주시고 저희 많이 도와주시고 하는 거예요. 누구보다 저희 일에 앞장서 주시고 속상해 주시고 공감해 주신다는 거 너무 잘 알아요. 앞으로 정말 잘할게요, 형님. 정말이에요. 저 진짜 오늘 다시 태어났어요. 정말이에요, 형님.
동선 좋겠네. 다시 태어나고 싶다 마음먹으면 바로 다시 태어나고. 그래, 그런 마음으로 살아. 그리고 동서가 그랬잖아. 지켜봐 달라고. 그래서 앞으로는 정말 지켜만 보려고. 잘한다고 하니 너무 다행이네. 그동안 허름한 가게에서 일하느라 창피하게 만들어서 내가 다 면목이 없네. 암튼 나는 곧 일을 시작해야 해서 그럼 우리 나중에 보자고. 아니 형님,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어젠 정말 제 진심 아니었어요. 정말이에요 형님. 동서, 사람 가지고 노는 거 그만해. 치사한 이야기 같아서 내가 안 하려고 했었는데 지난주, 지지난주 총 3건의 악플 테러 동서였다는 거 다 알아. 동서는 아마 모를 거야. 본인이 습관적으로 자주 쓰는 단어들이 뭔지. 그런데 그 댓글 보는데 바로 동서가 생각이 나더라. 동서, 나보다 더 잘 되었으면 하고 내가 동서보다 좀 덜 되었으면 하는 마음 있잖아. 사람인데 당연하지. 그런데 그런 식으로는 살지 말자. 뒤에서 너무 구린 행동이잖아. 그래서 나도 구린 사람 될 것 같아서 말 안 했었는데 아휴, 나도 구린 사람이 되어버렸네. 네? 아니 형님, 저 아니에요. 정말이에요. 정말 오해예요 형님. 저 아니라고요. 그만하라니까. 이젠 지켜보기만 할 거야. 그러게 좀 덜 까불지 그랬어. 사람이 왜 이렇게 불순으로 까부니? 열심히 한다고 했지? 잘 살 거라고 했지? 그런데 뭘로? 뭘 열심히 하고 뭘로 잘 살 건데? 뭔가를 하고 있어야 그런 말도 하는 건데. 동서도 그렇고, 그래, 서방님도 그렇고 둘 다 너무 똑같다. 그래서 나는 이제 지켜보기만 하려고. 다들 열심히 살아. 죽을 똥 살 똥 똥 쌀 때까지 힘주면서 그렇게 산다고. 요행을 바라지 말고 어디 한번 해봐. 나한테 떵떵거리고 잘난 척하면 나는 그 앞에서 마땅히 고개 숙여 줄게. 그런 날이 정말 빨리 왔으면 좋겠다. 주변 사람들 그만 힘들게 하고 주변 사람들 구열 그만 빨아먹고 자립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진심으로. 내 말 알아듣긴 하니? 기대는 안 하지만 제발 알아듣기를 바랄게. 차단. 저는 저희 동서를 보면서 저러니 저리도 안 되는 거지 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우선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너무 많이 끼치는데도 그에 대한 반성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도와주면 딱 그때뿐입니다. 당연하게 받아먹는 거고 당연하게 자기들은 도와줘야 마땅하다 생각을 해요.
가족이니까 끌고 가야 한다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런 겉과 속이 다른 사람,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모르실 겁니다. 사람 얼마나 미치게 만들고 답답하게 만드는지요. 지켜보기만 한다 했으니 저는 멀찌감치서 지켜보기만 하려고요. 그리고 진심으로 정말 잘 되기를 바랍니다. 저보다 훨씬 더 제가 감히 쳐다볼 수 없을 정도로 잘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이 글을 끝으로 동서에 대한 서운함과 미움, 복잡한 모든 감정들이 정리가 되기를 또한 바랍니다. <laughs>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하나하자는 오늘의 이야기,
Ba.